안녕하세요. 1학년 통합사회C 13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자본주의의 역사적 전개 과정 중에서 자본주의의 태동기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업자본주의까지 얘기를 했었죠. 자, 이어서 시민혁명과 산업혁명이라는 커다란 역사적인 사건 이후에 바로 산업혁명, 산업주의, 자본주의, 산업자본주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죠. 자, 이러한 자본주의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본주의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 바로 이 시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본격적인 자본주의의 시작이다. 또는 순수 자본주의 시대다. 이런 말을 붙이는 거죠. 그래서 산업혁명이 이제 본격화되고 증기기관이나 방직기, 방적기 이러한 기계들이 발명되고 그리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거죠. 그러면서 생산량이 크게 증가하고 그다음에 공장제 기계공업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런 산업 생산이 굉장히 급격히 일어나지고 그리고 도시가 발달하게 되고 그리고 자본가 또는 노동자 이런 어떤 계층이 형성되고 이런 모습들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그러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특징을 보면은 자유방임주의 체제가 발달하게 되었다. 자유방임주의라는 건 뭐냐면 방임이란 말은 놓아 기른다는 얘기죠. 그냥 내버려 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어떤 시장에 대한 개입을 철저하게 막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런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비개입주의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야경국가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 야경, 밤에 지킨다라는 의미죠. 밤에 지킨다 이런 특징인데, 정부가 해야 될 일, 국가가 해야 될 일은 시장에 개입해서 경제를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밤에 도둑을 막고 그 다음에 외적을 막고 이러한 역할들, 이러한 지키는 역할들, 최소한의 역할들만 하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 좋은 국가다 이런 의미죠. 바로 야경국가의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정부는 어떤 정부가 좋은 정부예요? 그렇죠? 작은 정부, 작은 정부가 좋은 정부다. 그래서 소극적 국가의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아담 스미스에서는 그냥 시장에 내맡기면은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잘 이루어진다. 경제활동이 잘 이루어진다라는 의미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이 보이지 않는 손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렇죠. 바로 시장 가격이라고 얘기했죠. 시장 가격. 그래서 자본이 집중화되고 그리고 점점 점점 몇몇 기업, 개인에게 어떤 자본이 독점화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자, 그래서 자유방임주의 이런 말은 개인의 경제 활동의 자유를 최대한으로 보장하고 이에 대한 국가의 간섭을 배제시키는 그런 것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손이란 말은 누군가 의도하거나 계획하지 않더라도 자원의 배분이 시장 기능에 의해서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자본이 집중되고 독점화되면서 이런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는 그런 문제점이 등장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중상주의 정책이라든지 절대왕정, 중상주의 정책, 뭐 이런 말들, 상업자본주의를 의미하는 말들이고, 산업자본주의와 관련된 말은 공장제 기계공을 발달했다든지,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을 강조했다든지, 자유방임주의 사상을 제시했다든지, 이런 얘기가 관련된 얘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좀 더 알아보면 애덤 스미스와 관련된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본주의 아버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애덤 스미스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학습지 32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국부론이라는 책을 썼다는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니까 정부는 그냥 내버려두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자유로운 경제적 의사결정을 존중하고 국가의 역할은 최소한에 그쳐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유방임주의 시장을 강조하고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해 주는 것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부를 증대시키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핀공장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이런 내용들을 읽어보면 뭘까요? 바로 분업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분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정육점, 제빵업자 이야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양조업자, 빵집 주인의 자비심으로 우리가 맛있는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것이 사회 전체 이익을 증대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최선의 경제적 효율은 각 경제 주체의 이기적인 행동을 통해서 나타낸다. 어떤 시장의 효율성을 강조하고, 그렇죠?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이라는 책에 나온 그런 어떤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산업자본주의 시대 경제적 불평등이라는 문제점이 나타났다는 얘기 했습니다. 19세기 중엽 이후에 자본주의 문제점이 극대화되는 거죠. 독과점 기업이 등장하게 되고 몇몇 기업들이 시장을 지배하고 이로 인해서 부가 일부 계층이나 일부 사람들에게 집중되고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그 다음에 계급 갈등이 본격화되고 이로 인해서 사회 불안이 조성되고 그리고 제국주의적 침략 행위가 일어나고 이러면서 자, 이런 사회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가 뻥 하고 터진 것이 바로 1929년부터의 대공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대공황이 일어난 원인을 보면은 가장 큰 원인은, 경제적으로 가장 큰 원인은 자, 사람들이 물건을 만들면은 얼마든지 그걸 소비가 가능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렇죠. 바로 계속 어떤 공급만 이루어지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공장을 짓고 물건을 만들어내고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어느 순간 소비가 줄어들면서 공장의 재고가 쌓이게 되고 이런 쌓인 재고가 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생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하면서 기업들이 문을 닫고 이 기업의 파산이 결국은 은행이라든지 주식시장의 파산을 가져오면서 결국 시장이 제 기능을 담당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를 초래하게 되죠. 바로 뭘까요? 그렇죠? 시장이 실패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이 실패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는데도 시장에 내맡기는 그런 어떤 시장에만 그런 어떤 시장 실패의 어떤 많은 부분들을 해결하라고 그냥 놔뒀는데 오히려 그것이 더 문제점을 일으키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정부를 비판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나타난 것이 바로, 그쵸, 바로 수정자본주의가 되겠습니다. 1930년대 이후, 자, 여태까지는 작은 정부를 추구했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형태의 자본주의가 나타난 거죠. 그래서 수정자본주의라는 말을 붙인 겁니다. 큰 정부론이 등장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부의 역할을 강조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어떤 자본주의의 새로운 흐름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크게 이렇게 두 흐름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작은 자본주의와 작은 정부론과 그다음에 큰 정부론 이렇게 두 커다란 흐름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정부론은 애덤 스미스를 추종하는 거죠. 그 다음에 큰 정부론은 바로 자, 누구와 관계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케인스와 관계 있습니다. 케인스라는 사람. 그래서 독점 자본에 의한 공급 과잉, 유효 수요 부족 이런 것들이 바로 원인이 돼서 세계 대공황이 일어났고 정부의 적극적 개입을 추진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 큰 정부론 또는 개입주의 뭐 이런 말을 씁니다. 케인즈라는 사람이 관련돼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어떤 케인즈 이론이 바로 미국의 뉴딜 정책을 통해서 뭔가 표현하게 된 거죠. 루스벨트 대통령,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의 뉴딜 정책, 정부가 계속 어떤 사업을 일으키고 하면서 일자리를 창출해내고, 정부가 또 어떤 이런 시장 실패를 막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고 이런 것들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큰 정부론이 등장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국가가 보장하는 복지국가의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고, 그래서 적극적 국가가 좋은 국가로서 정부로서 이렇게 새로운 어떤 그 변화가 일어났다. 그리고 행정국가, 행정부의 역할이 커지면서 행정국가, 그 다음에 그래서 수정자본주의가 등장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수정자본주의는 1960년대를 지나서 70년대까지 이어지죠. 근데 정부가 너무 지나친 역할을 하다 보면은 정부의 어떤 이런 개입이 오히려 시장의 혼란을 초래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바로 정부 실패라고 합니다. 이런 정부 실패로 인해서 또 다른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1970년대 이후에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보통의 경우에는 물가와 실업은 서로 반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가면은 경기가 좋아져서 실업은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런 물가 상승의 현상과 실업의 문제가 동시에 일어날 때, 이 안 좋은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날 때 우리가 그걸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문제가 70년대에 등장하게 되면서 큰 정부론에 대한 회의를 사람들이 갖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정부의 개입이 정부의 거대화 및 관료화에 대한 따른 비효율성이나 정부의 부정부패 때문에 오히려 효율적인 자원 배분을 저해하는 상황을 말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공황과 케인스에 대한 이 케인스 보면은 자, 케인스가 한 항아리 이론, 요 항아리 이론이 있는데 이 항아리 이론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항아리를 땅에 묻는 역할을 누가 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정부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적극적인 정부 개입으로 투자를 늘리고 민간의 소비를 촉진하면은, 정부가 개입하면은 이렇게 유효 수요를 증대시켜서, 그러니까 이 큰 정부로는 소비를 강조하는 거죠. 공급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강조하는 그런 어떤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관련된 말들이 뉴딜 정책이라든지 소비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든지, 그다음에 적극적 개입을 허용하는 수정 자본주의가 등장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바로 이제 이런 수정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거죠.
자, 특히 1970년대 석유 파동이 나오면서 이런 문제가 더욱 대두되게 된 거죠. 석유 파동은 1973년에서 74년 두 차례, 78년 두 차례에 걸친 석유 공급 감소로 석유 가격이 상승하여 전 세계가 경제적 위기를 갖게 되는데 이 시기, 이런 어려운 시기에 정부가 너무 지나치게 개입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혼란에 빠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